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상윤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 오랜만에 다시 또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몇 달 좀 쉬었죠? 예, 제가 그 세일즈 야간 스쿨 그때 되게 그 굉장히 타이트한 일정이었었는데 그리고 잠깐 휴지기를 좀 가졌습니다. 책, 책 쓰고 뭐 그랬는데 책은 다 썼습니다. 사실은 삼월 달에 원고가 살고까지 끝냈는데 지난달에, 그러니까 삼월 중순에 끝났군요. 그래서 출판사 선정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렸고 출판사하고 이제 지난주에 계약이 맞춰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편집하고 뭐하고 생각보다 좀 시간이 걸리네요. 후다닥 하려고 그랬더니 뭐 완성도가 떨어진다, 편집, 교정 뭐 등등등. 예, 그래서 하여튼 여름 전에는 아마 이 책 나올 것을 목표로 굉장히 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책이 나오면 아마 여러분들 영업에 큰 도움이 되실 만한 책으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책을 썼습니다. 어, 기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방송 몇 달 놀았으니까 또 이제 신나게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앞으로도 이제 또 방송 여러분들 영업의 실적 견인에 도움이 되는 네, 방송 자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줌으로 지금 방송 한번 찍어봤는데, 어, 이 줌도 괜찮네요. 이게 지금 제가 뭐 이 방송 찍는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한번 노트북에서 되나, 원래 피씨로 했는데, 이거 노트북 줌으로 했는데, 나름대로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테스트 해봤는데, 자, 새로운 시도를 자꾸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이름 정상윤 강사로 바꿔야 돼요. 저, 상윤정으로 돼 있는데, 이거 줌, 사실 줌 특강을 제가 많이 안 해봤어요. 왜냐면, 여러분들 그, 이 줌 특강은요, 오프라인 강의보다 두 배에서 세 배 에너지가 소모돼요. 진짜입니다. 왜냐면, 그 오프라인 현장에서 청중과 눈 마주치고서 호흡을 하면서 질문도 하면서 영상도 틀어주고 이렇게 쉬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혼자서 계속 떠들어야 되니까 방송이 생각보다 에너지 소모가 되게 심해요. 어, 그래서 제가 그 우리 세일즈TV 단톡방 있는 거 혹시 아세요? 그 단톡방 분들한테 어제 수요일 날 아침에 줌 특강을 진행했는데, 아, 되게 힘들더라고요. 사십 분 했는데도. 근데 그 강의 다시 제가 그 세일즈 프로세스에 대한 그냥 영업 고수와 영업 하수의 차이라는 주제로 강의한 것인데, 어, 다시 그거 이 우리 유튜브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못 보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 내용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뭐냐면은 어떻게 상담해야 첫 번째 미팅에서 보험 계약을 할 수 있을까? 그렇죠? 자, 이거 왜 제가 이거를 주제로 정했냐면은 저한테 그 이 세일즈 코칭 수업을 듣고 있는 어느 설계사가 있습니다. 원수사 그 신한라이프에 근무하시는 분인데 이 신입 설계사 이- 위촉된 지 이제야 사, 오 개월, 사 개월, 십이월 달에 위촉됐나요? 그래서 사, 오 개월 됐어요. 근데 이제 쓰리 더블유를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 음, 생보 쓰리 더블유 되게 어렵죠? 그렇죠. 음, 아무래도 손보는 좀 저렴한 상품, 팔기 쉬운 상품이 많으니까 쓰리 더블유가 물론 아예 손보라고 쉬운 건 아닌데 그 생보가 더 빡세지죠. 왜냐면 이제 종신보험 같은 걸로 주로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좀 더 어려운데, 이 쓰리더블유를 그러니까 이제 이 그 에프씨님이 맨날 주말까지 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똥줄 타지. 주말에 좀 쉬어야 되는데 맨날 주말 일요일까지 헉대면서 하면은 결국은 이 체력이 고갈되고 그리고 계약이 질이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쓰리더블유 끊기게 돼 있거든요. 그럼 이걸 주초로 옮겨야 되는데 이게 되게 쉽지가 않아요. 주초에 그렇다 계약 세 건이, 여러분 이번 주도 겨우 세 건 일요일까지 죽어라 해갖고 겨우 맞췄는데 월화수에 당장 계약이 나오나요? 이미 이번 주에 파먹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이거를 하는 방법은 사실 쓰리더블유를 하려면요, 원타임 클로징이 가능해져야 돼요. 고객 만나자마자 오늘 그날 만나서 고객 등록하고 그냥 한 방에 계약 받는 것. 사실 저, 여러분들 제가 어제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어제 줌특강에서 영업 고수와 하수와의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면 결국 계약 사이즈와 계약 스피드예요. 일단은 영업의 고수는 큰 계약을 뻥뻥 때리는 거죠. 월납, 월납 천짜리 막 이런 거, 막 이천오백짜리 이런 거. 영업 하수는 사실 큰 계약 어려워져요. 왜? 거주 훨씬 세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업 하수일수록 자꾸 가격 저항이 약한 계약으로 가는 것이고, 영업 고수일수록 월납 백짜리 종신보험, 이백짜리, 오백짜리, 천짜리, 경영인정기 막 이천짜리 이런 거를 터뜨릴 수가 있는 것이죠. 아니, 세일즈 왜 합니까? 돈 많이 벌려고 그러고. 돈 많이 벌려면 큰 계약을 취급하면 좋잖아요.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면 계약 그 스피드. 에스에스예요. 계약의 사이즈와 계약의 스피드가 영업인의 실력을 결정하는 겁니다. 한 방에 계약 나오는 사람이 있고, 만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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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약 나오는 사람이 있고, 심지어 일 년 걸리는 영업인이 있고. 물론 고객의 어떠한 성향과 난이도에 따라서 시간이 무지 걸리는 고객도 있지만 평상시 보면은 보여요. 어, 예를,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영업 이 년 차에, 영업 이 년 차에 거의 모든 계약이 한 방에 나왔어요. 그래야지 소득이 여러분들 이천, 삼천 돌파합니다. 소득이 이렇게 똑같은 이십사 시간이 주어져 있고 하루에 많이 만나봐야, 여러분 이 동선이라는 게 우리가 영업을 해보면 뭐 예를 들어서 을지로 옆에, 시청 옆에, 광화문 옆에 다다다다닥 이렇게 스케줄이 잡히는 경우가 흔치가 않아요. 일정이 안 돼. 그러니까 대개 여러분 서울 시내로 예를 들면은 예를 들어서 뭐 강동에서 한 명 만났으면 그 다음에는 뭐 안양, 그 다음에 아니 갑자기 뭐 사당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으니까 이동거리가 가장 시간을 많이 씁니다. 보통 영업을 할 때 이렇게 다다다닥 몰린 데서 영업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럼 개척 돌방을 해서 거점 영업을 하는 수밖에 없는 것인데, 아무튼 간에 그러면 제한된 시간에 보통 하루에 만나봐야 세네 명인데 제한된 시간에 세 명, 세네 명 만나갖고 이천, 삼천, 사, 오천, 심지어는 월급을 일억 찍는 분이 있는 반면 이, 삼백밖에 못 벌어요. 결국은 계약의 스피드예요. 한 방에 계약 나오느냐, 네다섯 번 만나야 계약 나오느냐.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영업을 어렵게 하시거나 힘들게 하시는 분들은 한 방에 계약 안 나오죠. 보통 두 번, 세 번, 네다섯 번 만나야 계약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방문의 수가 많아도, 뭐 활동량이 많아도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저는 한 방에 계약 나왔다 그랬죠. 그러니까 매주 그러니까 클로징 세 명 하면 세 건 나오고 네 명 하면 네 건 나오는 거예요. 거의 백 퍼센트 계약 나왔으니까 그 당시에. 어, 그러니까 약속이 펑크나지 않으면 계약이 거의 나왔으니까.
만나서 고객 등록하자마자 한 방에 그날 계약이 나오면은 쓰리 더블유 되게 쉬워지겠죠. 그렇죠? 음, 예를 들어서 그리고 한 방, 한 명한테 한 건 계약이 아니라 다 건 계약을 때릴 수 있어. 한 고객한테 세 건 터뜨릴 수 있어. 그러면 한 명만 고객이 세팅이 돼도 납입 면역 있는 고객 걸리면 바로 그냥 쓰리 더블유 완성되는 것이죠. 그럼 되게 수월하게 쓰리 더블유 할 수가 있는데 한 사람한테 한 건조차도 두 번, 세 번 만나서 해야 한다면 매주 세 건 계약하는 건 굉장히 난이도가 높겠죠. 그러면 어떻게 생-, 상담을 해야, 어? 이 첫 번째 미팅에서 보험 계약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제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 제가 들어가 있는 그 세일즈 그 영업인들 단톡방 한 네 군데 들어가 있어요. 다섯 군데 들어가 있구나. 똑같은 질문 올렸어요. 이렇게 이거 똑같이 올렸어요. 어떻게 상담해야 첫 번째 미팅에서 보험 계약이 나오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답변을 달아주셨습니다. 음, 신뢰 있는 자세, 태도, 뭐 다 맞아요. 맞는 얘기예요. 틀린 말은 없습니다. 다 천직 영업인이시고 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한, 만나자마자 한 번에 계약한 경우가 있으니까. 그렇죠? 어, 한 몇 달만 해봐도 그런 케이스가 생겨요. 쉽게 계약 나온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되살려갖고 보면 다 그런 일리 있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 신뢰 있는 자세와 태도, 눈빛, 확신 뭐 막 했는데 가장 핵심적인 얘기는 알면서도 못 맞추시는 것 같아요. 다 알긴 있는데 이게 단어로 탁 찍어서 야 이거 얘기해봐 그럼 말을 못하죠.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상담해야 첫 번째 미팅에서 보험 계약을 할 수 있냐? 음? 네. 상담을 예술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모나리자 그림이 있는 거예요. 예술이잖아요, 예술 작품. 상담을 예술로 하면 한 방에 계약이 나와요. 응? 그래서 누가 이걸 맞췄어요. 어떤 그 설계사분이 상담을 예술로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맞다. 그래, 상담을 예술로 하면 한 방에 계약이 나와. 그럼 여러분 상담을 그한테 물어봤어요. 그럼 상담을 <laughs> 예술로 하려면 요소가 뭐냐? 그랬더니 또 대답을 못 하시지. 왜냐면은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 항상 여러분들 이 지식이라는 것은 아는 것과 설명하는 것과 다른 거예요. 아는 것 같지만 말로 해봐, 정리해봐, 그럼 말을 못해요. 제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실제 이런 경우 많잖아요. 분명히 아는 건데 고객들한테 설명하려면 설명이 잘 안 돼. 이게 제대로 모르는 거예요, 아직. 이 입으로 표현될 때 제대로 하는 겁니다. 입으로 표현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수준에 맞게끔. 이 사람 상대방의 지식 수준이 고등학생 수준, 중학생 수준, 초등학교 수준, 성인 수준. 그 수준에 맞게끔 내가 말하는 버전까지 바꿀 수 있으면 말 진짜 어디 가서도 잘한다는 얘기 듣는 거예요. 제가 강사로서 밥 먹고 사는 이유가 결국은 청중의 수준에 따라 수준에, 그 수준에 따라서 계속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그래서 이제 강사 가지고 뭐 먹고 살죠. 평가가 나쁘지 않게 나오니까. 자, 다시 상담을 예술로 하면 된다고 그랬죠? 그럼 예술로 하면, 이거 사실은 이 원타임 클로징 기법이라고 제가 유튜브 세일즈 프로세스, 세일즈 프로세스 칠 단계 이십 개 강좌에서 분명히 언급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벌써 그게 오 년 됐을 거야. 아마 이천십구 년도 십팔 년, 십구 년도 이십, 십구 년도 십팔 년도에 올렸으니까 이 세일즈 프로세스 칠 단계 이십 강. 옛날부터 우리 내 세일즈TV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 보신 분들은 옛날 거 잘 안 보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때 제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원타임 클로징 기법은 관심 해결 실행이라고 그랬는데 좀 어려워 이거. 이걸 내가 다시 쉽게 세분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봤어요. 어떻게 예술적인 상담이 되는가.
이거요. 예술 같은 상담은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신뢰, 숙련, 상품이에요. 이게 그 한 방에 계약 나오는 비법이에요. 첫 고객 만나자마자 고객 등록 때리자마자 바로 계약 터뜨리는, 상담 시간도 길게 안 잡아요. 한 시간 이내 나옵니다. 모바일 청약해갖고 한 시간이면 끝나버려요. 어. 그러면 이 일 단계는 뭐냐면 제일 첫 번째 신뢰죠, 신뢰. 그러니까 이거 중요한 건 제일 처음에 고객의 접점 단계에서 고객이 느껴야 돼. 아, 이 설계사는, 이 영업인은 내가 만났던 사람하고 다른 사람이구나. 차별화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그들이 상담 자리에 약간의 호기심을 갖고 나와야 돼요. 응? 고객이 상담 자리에 나온 상태에서 나는 죽어도 얘기 안 들어. 아유, 나 어쩔 수 없이 역해서 나왔는데, 아우, 난 빨리 그냥 대충 얘기 듣다 가야지. 이 상태에서는 여러분 아무리 상담을 예술로 한다 해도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 마음의 문이 열리지 않으면은 아무리 내가 진실된 얘기를 한들 그들은 듣지 않거든요. 니즈관계가 안 일어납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 상담 자리에 고객이 어, 딱 내 이미지, 외모를 딱 보는 순간, 아니면 사전에 일단 차별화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 유튜브 영상 보신 분, 세일즈 오프라인 강의 들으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상담 전에 고객한테 무슨 메일 보냈다 그랬죠. 제 커리어와 제 영업 철학이랄지 모든 게 쫙 정리되어 있는, 심지어는 자필 편지 아니면 인쇄된 아주 고급화된 그런 뭘 보냈다 그랬어요. 에이피 전메일, 오피 전메일, 그러니까 상담 전 메일이라고 뭘 보냈어. 옛날에 그게 이제 에스엔에스가 없었으니까 다 편지로 보냈죠. 지금은 최소한 여러분들이 카카오톡이나 카카오톡 명함이나 어떤 이미지된 이미지 명함, 에스엔에스 등등등 여러 가지 그런 매체를 통해서 고객한테 일때 첫 번째, 아, 이 설계사는 내가 지금까지 만났던 설계사하고 좀 다르구나 라는 느낌을 줘야 돼요. 이게 원타임 클로징의 핵심 요건입니다. 첫 번째, 차별화된 이미지를 구축해 이거 있어야 돼요. 음. 그냥 이런 거야. 그러니까 고객이 딱 봤는데, 아유, 그냥 그래 지난달에 왔던 S화재 저기 응? K화재하고 별 차이 없네. 그러면 심, 심드렁해져요. 그럼 또 무슨 얘기 하겠네. 또 운전자 떠들겠네. 뭐 종신 떠들겠네. 그러면 이제 들은 얘기 안 해요. 고객들은 여러분들 보험에 대한 관심이 없기 때문에 내가 얼마큼, 그러니까 우리 영업인들이 얼마나 전문성을 갖고 있는지 판별을 못 합니다. 보험 얘기는 다 똑같은지 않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차별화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미지부터, 그럼 어때요? 그럼 복장부터 태도, 눈빛 모든 게 자신감 넘치는 어떤 이미지와 자세를 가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사전에 어떠한 그런 에스엔에스나 어떤 것들을 통해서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편지를 보낸다든지 뭘 보내는지 해서 고객이 그 상담 자리에 설레임을 가지고 호기심과 이 설레임을 가지고 나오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미 반쯤 익혀놔야 돼. 그래야 한 방에 계약 나오는 거예요. 일 번 신뢰를 구축해야 되고, 두 번째 뭐냐? 이게 중요한 거, 숙련이 있어요. 숙련. 숙련이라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 이 항상 이 보험 세일즈를 잘하려면 상품을 팔면 안 됩니다. 컨셉을 팔아야 돼요. 고객들은 뭐라고요? 상품에 관심이 없다 그랬죠? 고객들은 심지어 자기가 갖고 있는 상품도 몰라요. 친하지도 않은 고객한테 상품 얘기하면 거절당하기 딱 좋게 됩니다. 그럼 고객은 무조건 이, 이 거절이 나와요. 시리즈가. 상, 그래서 설계서 두고 가시면 상품 내용 보내주세요. 제가 고민하고 연락드릴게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사실 상품보다는 그 이전 단계, 왜 네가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나? 왜 보장 분석을 주기적으로 받아야 되나? 네가 왜 지금 삼십만 원이 아니라 보험을 더 크게 가입해나? 이거에 대한 교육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게 컨셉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명확한 컨셉이 있어야 돼요. 아주 명확한 컨셉. 사실 영업의 고수일수록 상품을 파는 게 아니라 상품은 내가 결정하는 거고 고객 결정, 고객한테 결정권 안 줘요. 영업의 고수일수록 상품은 내가 정하는 거고 컨셉을 파는 거예요. 왜 보험을 세게 들어야 되는가? 왜 보험이 중요한가? 왜 이 시점에서 당신한테 이 보험이 필요한가? 그 다음 당신은 왜 나라는 사람한테 전적인 신뢰를 가져야 되는가? 이러한 것에 대한 명확한 컨셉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컨셉에는 손익이 명확히 나와 있어야 돼요. 했을 때 소-, 이익과 안 했을 때 그 손해가 명쾌해야 돼. 컨셉 안에 오늘 당신이 어떠한 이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이 결정을 안 했을 때, 응? 그러니까 그 결정 우리가 당신한테 나는 오늘 무슨 금융적, 재정적인 결정을 내가 요청할 건데 그걸 보험계약이죠. 그런데 이것을 안 했을 때 손해와 했을 때 이익에 대해서 굉장히 명쾌하게 설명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합리화되는 거야. 만약에 했을 때 이익이 명확지 않으면 그들은 안 해요. 그렇죠? 그 다음에 했을 때 손해가 명확하지 않으면 미루게 돼 있는 거야. 자, 여러분. 지금 하나 다음 달 하나 별 차이가 없어. 고객은 미뤄요. 당연히. 하기가 싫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해야지만이 되는 이유, 명확한. 지금 안 하고 시간을 끌게 되면 어떤 손해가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한 소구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미루지 말고 지금 했을 때 어떤 이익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상담 컨셉에 바로 이러한 손익에 대한 것이 명확히, 이 상품을 지금 내가 당신한테 뭘 제안할 건데 이걸 지금 안 하면 왜 큰일 나는지, 했을 때 어떠한 큰 이익이 보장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내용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숙련돼야 돼. 이게 숙련이라는 표현이 뭐냐면요. 그냥 물 흐르듯이 쫙 나와야 돼요. 여러분, 상담을 예술로 한다는 건 뭐냐면 고객을 홀리는 수준에 도달해야 돼요. 고-, 고객을 홀려야 돼요. 고객이 그냥 평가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말이 그냥 나와야 돼요. 이러려면 엄청나게 숙련돼야 됩니다. 이래서 이제 스크립트가 등장하는 건데 말을 엄청나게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상담을 예술로 잘한다는 것은 말을 일단 예술로 해야 돼요. 고객이 뿅 가야 돼. 말 듣다 보면 저절로 그냥 사인하고 싶어진 느낌 들게 만들면 결국 원타임의 계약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자면은 컨셉이 등장해야 되고 그 컨셉에는 상품, 당신의 결정에 대한 손익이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실천, 실천 분야에서 상품이 오늘 고객한테 제안하는 상품이 첫 번째 되게 단순해야 돼요. 복잡하면 안 돼. 예를 들어서 건강, 복잡한 무슨 건강상품 종합보험은 안 돼. 왜? 설계하다 쫑날 수, 그 사람의 기존에 있는 한도하고 충-, 충돌이 나거나 기존에 있는 계약들하고 뭔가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특히 여러분 뭐, 뭐 이관 고객 디비라든 뭐라든 보험 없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중복 보장인 경우도 많고 기존의 보험하고 한도 추가, 초과 충돌이 날 수도 있고 초과가 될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제안, 오늘 제안한 상품이 되게 단순해야 돼요. 되게 그러니까 저도 이 원타임 클로징 했을 때 상품이 변액 유니버설 보험 같은 저축보험이나 적립보험, 그거 설계하기 쉽잖아. 왜? 금액만 결정하면 되잖아요. 오십짜리 할 거야, 백짜리 할 거야. 아니면 알종신. 그러니까 특약이 없는 종신보험 있죠. 예를 들어서 요즘에 뭐 배- 요즘 많이 나와 칠 년 납 종신보험, 저축형, 저축 기능이 강화된 칠 년 납 종신보험. 어, 너무 좋잖아. 그건 여러분들 주계약밖에 없으니까 주계약은 뭐 한도가 초과될 리가 없잖아요. 뭐 주계약을 백억씩 갖고 있는 고객을 어찌나 만나겠어요. 다 주계약이 별로 없으니까 지금 요즘에 나오고 있는 그런 칠 년 납이나 오 년 납 단기 종신보험 있죠. 단기납 종신보험 같은 거 아주 기가 막힌 상품입니다. 그 다음에 저축보험 또는 저라면 제가 지금 영업하면은요. 저는 그냥 변액 유니버설 종신보험 합니다. 그것도 특약 없이. 알종신, 알종신으로. 왜? 이거 설계, 이거는 설계하기도 편하고, 금액도 그냥 저, 금액만 결정하면 되는 거고, 보험료 산출이랄지 이런 과정이 없잖아요. 그 다음에 이 상품이 되게 스트롱해야 돼. 네, 왜냐하면 여러분들 그, 물론 고객은 상품에 대해서 어, 관심도 없고 무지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설계사가 이 상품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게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품 자체가 굉장히 스트롱한 기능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요즘에 그 주목하는 몇 가지 상품들이 있는데 굉장히 여러분 생손보 보면 굉장히 좋은 상품이 있죠. 예, 그걸, 그걸 되게 단순화시켜서 그 자리에 쌓이는 문제 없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 상품 보종은 뭐 그걸 운전자로 할지 건강보험으로 할지, 예를 들어서 그 신한라이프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게 많고, 신한라이프의 경우는 멀티플, 멀티라이프 종신보험을 변액, 변액이거든요. 그거 종신보험 딱 좋고, 그 다음 큐브 상해보험 가성비 끝내주는 그 건강상해보험이 있어요. 그거하고 거기에 이제 모으고 키우는 적립보험. 만약에 내가 신한라이프 설계사라면요. 신한라이프 설계사라면 그거 삼 종 세트로 쓰리 더블 원타임에 끝날 것 같아. 큐브 상해로 기본 보장 해주고, 왜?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그, 그분들이 보, 보험 보장, 건강 보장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잘 안 할 것 같은 것들, 안 할 것 같은 것들로 구축해갖고 그냥 이 한도가 충돌이 안 나가게. 그 다음에 그 큐브 상해에 거기에 모키 연금, 그 다음에 모으 키우는 적립보험, 거기에 이제 변액 멀티파, 멀티플 종신보험, 멀티라이프 종신보험. 이렇게 삼 종 세트로 딱 때려갖고 한, 한 세트 구성하면 한 방에 이게 쓰리 더블 터지잖아요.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상품의 조합이 굉장히 스트롱한 기능을 갖고 있으면 돼요. 말씀드렸던 상품들은 굉장히 스트롱한 기능이 되게 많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보험사에서 보면 원수에서 전략적으로 출시되는 상품들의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스트롱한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그 기능을 철저히 연구해야 돼. 그것을 설계사 확신을 갖기 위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클로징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뭐라, 여기 뭐라 했느냐? 강력한 클로징 파워가 필요해요. 강력한 클로징 파워는 나한테 필요한 거죠. 설계사한테, 영업인한테. 그러려면 고객이 상품에 대한 정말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의 확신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고객들한테 강력하게 클로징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정리했으니까 여러분들 뭐라고요? 이제 우리 원타임 클로징 기법. 한 방에 첫, 고객을 처음 만나고 한 방에 계약을 이렇게 체결하는, 음, 세 가지 요소. 그러니까 결국은 상담을 예술로 하면 되는 건데, 예술 같은 상담을 하려면 일 번 첫 번째 신뢰.
차별화가 이루어져야 된다. 내 이미지와, 어, 모든 느낌 이런 것들이 차별화. 그렇기 때문에 아예 만나기 전부터 에스엔에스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그들이 나에 대한 만남, 미팅을 설레임을 갖고 오게 만들 것, 호기심을 갖고 오게 만들 것. 그래서 이미 양념이 좀, 음? 양념이 처, 양념이 저, 절여져 있어야 돼. 반쯤이 이렇게 간장에 조림된 상태에서 나오고 만나야 돼요. 그래서 계약이 쉽게 나오겠죠. 두 번째, 숙련된 컨셉을 준비하셔야 되고, 그 숙련된 컨셉에는 반드시 손익이 명확히 제시 있어야 돼요. 했을 때 이득과 안 했을 때 손해가 아주 분명하게 제시되고, 마지막 세 번째에서는 상품이, 제, 그들이 이제 실천하는 이러한 컨셉에 부합하는 상품이 첫 번째 단순해야 됩니다. 그러면서도 스트롱해야 된다. 이 조건이 매칭이 되면은 그 다음에 강력한 클로징 파워가 되면서 한 방에 계약이 나옵니다. 자, 이제 아셨습니까, 여러분들? 어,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신뢰는 여러분들이 하고 다니는 복장, 태도, 알죠? 뭔 소린지. 상품도 이제 감이 잡힐 거예요. 그렇죠? 이, 여기 앞에 있는 신뢰하고 맨 세 번째에 있는 상품도, 그래, 이 상품 내가 타겟팅하면 되겠네. 좋아. 그리고 운전자보험을 한번 세팅해 볼까? 좋아. 건강보험 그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그럼 가운데 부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숙련의 부분, 어떤 컨셉을 세팅할 건지. 이것도 이미 여러분들 내가 유튜브에 올려놨어요. 결국 스크립트인데, 여러분 말을 잘하려면 결국 상담 스크립트를 만들어야 돼요. 이거는 불변의 법칙이에요. 여러분 말을 잘하는 방법은 훈련하는 겁니다. 훈련을 하려면 대본이 있어야 돼요. 어? 영화 배우도 대본 가지고 연습해요. 시, 광고, 광고건 뭐건 말로 먹고 사는 모든 직업은 대본이 있습니다. 아나운서들도 대본이 있고 다 있어요. 뭐 보면서 읽잖아요. 그래서 심지어 대통령도 연설할 땐 대본 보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말을 잘하려면 상담, 예술 같은 상담에 컨셉 세일즈를 하려면 자기만의 상담 스크립트가 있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제 유튜브 이십구 번 영상에 스크립트 작성법 분명히 제시돼 있어. 그렇죠? 단계별로 있잖아요. 그걸 좀 힘들더라도 만드셔야 돼요. 직접. 직-, 남의 거 베끼면 잘 안 돼요. 이게 내 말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내 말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 가만 생각, 상담 스크립트 한번 만들면요, 십 년 동안 먹고 삽니다. 우린 결국은 말로, 이 말로 파는 직업이야. 무역의 상품을 말로 유형화시켜갖고 그거를 세일즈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상담 스크립트 반드시 있어요. 이 있고 없는 거하고 여러분들의 말의 수준이 완전 달라져요. 그러니까 상담 스크립트가 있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걸 계속 반복하게 되면 말이 정형화되고 규격화되고 숙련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군더더기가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말이 그러니까 나처럼 지금 이렇게 쫙 정상 강사는 왜 이렇게 말 잘해요? 제 머릿속에 이 대본이 있잖아요. 이 보험에 관련된 세일즈하는 대본이 그러니까 몇백 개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하도 많이 떠들어갖고 그냥 대본이 없어요. 머릿속에 있어. 머릿속에 저절로 굴러가는 게 생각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저절로 그냥 자판기처럼 팅 누르면 말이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거야. 내 안에 이미 그런 대본이 진짜 몇백 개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근데 이제 이거는 뭐 저 같은 프로 강사니까 된 거고, 일단 어쨌든 우리 일반 모든 영업인분들은 자기만의 상담 스크립트 한 개는 있어야 돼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 내가 원타임 클로징 한번 시도해보고 싶고, 아니 원타임 클로징 안 돼도 이거 제시된 대로 하면은 투타임, 쓰리타임이든 계약 나옵니다. 실적 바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진짜 이 방송 들으시면은 아마, 그러니까 꼭 처음부터 거창하게 하려고 하면 망하는 거야. 그냥 오늘이라도 한 장이라도 시작해보자. 자기소개부터 한번 해보자. 회사 소개. 그 나와있죠? 이십구 번 영상 뭐 만드는 순서 나와있어요. 아이스 브레이킹, 그 다음 경청 공감 질문 뭐 있어. 시리즈가. 상담 스크립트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그거 그냥 두두두두 암기하는 거야. 말로 녹음한 다음에 수시로 들어보고, 그 다음에 옆에 티-, 출근하면 팀원들한테 해보고, 친척들한테 해보고, 계속 해보는 거야. 그리고 고객들한테 써먹어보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이제 말에 힘이 붙기 시작하면서 자신 있게 쫙 나가거든요. 이거예요, 이거. 이때 아까 얘기했던 숙련이라는 게 이루어지면서 컨셉이 명확해지는 거야. 컨셉이라는 것은 이 말의 어떠한 기승전결 구조가 완벽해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 컨셉이. 거기에 손-, 손익 구조가 배합되면은 강력한 파워를 발휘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객이 그럼 상품에 이끌려와 하고 싶은 욕구가 분출되어 니전기가 일어나면서 거기에 강력하고 심플한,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상품이 제시되면 고객은 사인을 하게 되는 거예요. 클로징 딱 때려주면 순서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상담 스크립트 암기, 그다음 알피, 예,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은 그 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어떻게 해야 이게 한 방에 계약이 나오는지. 어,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내가 옛날에 고객들한테 했던 얘기입니다. 고객님, 좋은 얘기를 듣는 게 중요해요. 좋은 얘기 들었으면 해야 돼요. 하실 거죠? 하실 거라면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상담할 때 항상 물어봤어요. 고객님, 오늘 왜 나오셨어요? 아니, 뭐 누가 좋은 얘기 준다고 소개해 줘갖고 어쩌죠. 어, 그러셨구나. 오늘 왜 나오셨어요? 보험 가입하려고 오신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본인한테 유익한 금융에 대한 정보 이런 거 들으시려고 나오셨죠? 자, 중요한 건 유익한 정보를 들었다고 칩시다. 그것을 행하셔야 돼요. 유익함을 행하셔서 획득하셔야 됩니까? 그냥 유익한 거 얘기 듣고 멈추시고 들-, 잊어먹으셔야 돼요. 소용없죠? 고객님 하실 거죠? 하겠다고 결심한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미 사전에 클로징하고 전 상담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자면은 이런 것들이 그냥 쭉 나와야 되죠? 멈칫하면 안 돼요. 쭉 나와야 돼. 결국은 숙련화 작업이에요. 지겹겠지만 여러분 결국은 해야 돼요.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적고 떠들고 계속하는 수밖에 없어. 해보고 또 해보고 하는 수밖에 없어. 이게 영업의 본질입니다. 여러분들 사월 달입니다. 이제 벌써 마감이 오늘 며칠입니까? 오늘 이십칠 일인가? 마감이죠? 마감 끝나면 다음 달 또 마감 있잖아. 인생은 반복입니다. 이번 주 벌써 목요일이에요. 그 다음 또 주말이야. 그렇죠? 반복이야. 이 수많은 반복에서 우리는 무엇을 찾아내야 됩니까? 그 안에서 내가 가고자 하는 비전을 찾아내는 것이고, 그 비전 속에 고객이 있고 영업이 있고 다 있는 것이죠. 이번 달 마감 열심히 하시고 또 이번 달 마감을 끝에서 다음 달에 비전을 찾는 예, 사월 말이 마감, 마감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우리 그, 어, 애청자 여러분들 덕분에 항상 마음에 빚이 있었어요. 아, 나 이 방송 너무 쉬고 있는 거 아닌가. 어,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영업하고, 아니, 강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제일 무서운 게 잊혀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고 하여튼 또, 아, 또 부지런히 또 여러분들 영업에 정말 유익한 실적 견인에 도움이 되는 좋은 컨텐츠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